시네마테크는 세상 모든 영화의 성전이었잖아. 이제는 우리가 있는 이곳이 영화의 성전이 되는 거야. 영화들이 살아 숨쉬는 곳, 영화들이 기억되는 곳. 이제 여기가 우리만의 영화관. Home movie time.
Home movie?
우리만의 방식으로 영화를 기억하는 거야. 영화의 한 장면을 퀴즈로 내는 거지. 못 맞히는 사람은 벌금.
벌금?
어떻게 하는 건데?
어? 뭐 해보자는 거야?
자,
나 잘할 수 있어.
호호호, 덤벼.
자,
난 위를 향해 바라보고 있었어요.
난 위를 향해 바라보고 있어.
하늘과 가장 가까운 그곳에 당신이 있었으니까요. 헤어진 연인들이 크리스마스에 재회하는 영화 이름.
크리스마스에 헤어진 연인들이 크리스마스에
와,
십,
재회한.
아, 시간 저기 있다 저기 안 했잖아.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잠깐만 이사벨, 잠깐만 진정해. 잠깐만.
얼른 생각해. 대답 못하면 둘 다 지는 거야.
헤어진 연인들이 크리스마스에 재회하는
사랑과 낭만 그리고 자유, 아름다웠던 영화를 기억해.
너무 많은데.
그 속에서 우리는 자유로워 영원히 살아 숨쉴 순간.
천구백삼십구 년 Love Affair 크리스마스 날 미셸이 테리를 찾아가고 둘은 다시 사랑을 확인하지.
정답!
음.
그럼 이건 주인공들이 할리우드 여배우를 따라하는 영화.
할리우드.
말씀 중에 실례합니다. 이것 좀 드셔볼래요? 아주 맛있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정답! 사랑과 낭만
그리고 자유,
아름다웠던 영화를 기억해. 그 속에서 우리는 자유로워 영원히 살아 숨쉴 순간.
아치는 건축에서 가장 오래된 기술이죠. 아키텍처, 아키텍처, 아치의 절묘한 선의 아름다움. 즉 건축은 모든 예술 중 가장 오래된 예술이죠.
무기야 잘 있거라!
무기야 잘 있거라!
술에 취한 게리 쿠퍼가 공습을 피해 지하로 숨어든 헬렌 헤이스의 발목을 잡고 대화하지.
이야기 끝났으면 가봐도 되겠어요? 공습이 끝난 것 같네요. 배고파.
주인공들이 처음 만난 순간 키스하는 영화. 동상명도 없이 바로 눈이 맞는 순간 키스하는 영화.
내가 이거 알지? 내가 내가
내가 마지막 곰파리.
마지막 곰파리.
맞았어.
종전이 선언된 후 모두가 뛰쳐나온 거리에서 엘리자베스 테일러가 반 존슨에게 환영의 키스를 하지. 자, 그럼 이거 기억나? 아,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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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감이요? 아, 저 정말 행복해요. 아, 더, 더, 더는 못하겠어요. 대신 오지 하나롤 춤을 춰드릴게요. 안 돼!
찰리 채플린!
황금광 시대.
정답! 자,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사랑과 낭만 그리고 자유, 아름다웠던 영화를 기억해. 그 속에서 우린 자유로워 영원히 살아 숨쉴 순간.